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여라. 항의 개수가 하나, 둘, 셋, 넷, 이 대 이로 묶어봐서 공통인수가 나오는가 봐보자. 어떻게 묶어야 될까? x 세 개 있고 x 두 개 있고 이렇게 묶, x 두 개를 묶으면 x, x 플러스 z. 그렇지. 이렇게 이렇게 묶어야 되겠네. 그럼 이웃한 거를 써보자. x의 세 개 하고 플러스 x제곱 z하고 마이너스로 묶어버리고 y제곱이 공통인수가 돼 있잖아 지금. y제곱 y제곱. y제곱으로 묶어버리면 뭐가 되겠어? x 플러스 z 이렇게 나오겠네. x제곱으로 밖으로 내고 x 플러스 z 나오고 마이너스 y제곱에 x 플러스 z. 자, 공통인수가 x 플러스 z가 눈에 보이지. 그리고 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고, 이거 한 번 더 인수분해가 되지. X 플러스 z, x 플러스 y, x 마이너스 y, x 플러스 y, x 마이너스 y, x 플러스 z. 일 번이 되겠네요.